5% 이상은 됐지만 우리가 갖고 온 것보다 안 됐다라는 얘기인 거죠. 근데 1심에서는 이제 특별관계자의 고의 중대한 과실로 주식 등 대량 보고 의무를 위반한 사실을 인정하기 어렵다. 이게 이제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대량 보유 상황 신고서를 내지 않은 것은 사실이죠. 요거는 팩트고, 근데 그 과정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주식 등을 위반했다. 고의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한 것이 아니다. 라는 게 있는 거고, 또 하나는 특별 관계자 여부를 좀 봐야 되는 거고. 어찌됐건 1심에서는 그 위반한 사실, 이 두 개, 둘 중에 특별관계자 그 대상 여부가 되냐 안 되냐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이제 위반한 사실이 있냐 없냐, 위반이냐 아니냐라고 해서 MKSC 승소를 했죠.